도망가지롱. 응, 가짜지롱. <laughs> 가짜지롱. 역시 도벼. 대형의 좀비카를 말하고 이번 판 탁 갔으면은 저 탈주했습니다. 초반 라인은 밀 거예요. 어차피 미드 샤코는 존버를 해야 되는 라인이라서 박스로 라인 밀고 이렙 찍어야 돼요. 방해하네. 방해할 것도 없는데. 박스. 제 라인 밀 거라서. 선 이렙을 제이스 쪽에서 먼저 찍을 것 같기 때문에 뒤에 좀 사릴게요. 초반 단계에서는 맞아줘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마나 관리가 안 돼서 먹을 수 있는 씨에스만 먹어주는 게 좋고요. 평타 견제 저렇게 짤짤 해주면 맞으면서 파밍하면 됩니다. 어차피 텔을 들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제가 죽어주거나 할 건 없어요. 아, 대포 먹을라 했는데 버티시다. 망치폼으로 지금 마나 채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견제하고 싶게끔 계속 만드는 거예요. 망치폼 못 돌리게. 씨에스만 먹어요. 어차피 상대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못해서. 상대 그리고 원거리 챔프라서 더블유 두 개까지만 찍고 큐선만 할 거예요. 아직까지는 주도권은 없습니다. 이런 거 피해주고. 상대 마나가 없어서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더블유랑 평타밖에 없거든요. 포션 소모하면서 아야 이러면은 잡지로 잘 가세요. 이렇게 급하게 들어오시죠? 만만해 보이셨어요? 저렇게 견제를 살살 넣다가 못 참아서 결국엔 무리하다가 죽은 거지. 아, 머포 진짜 방송만 키면은 대포를 못 먹어. 아, 이거 먹었으면은 리볼버 나오는 건데 이거 팔아야 되잖아. 뭐야,
A few moments later.
박스 하나가 먹은 것 같아요. 사실 설계입니다. 씨에스는 좀 밀리는데 어차피 킬을 따가지고. 상대도 점마가 날아갔고 비아평 한번 찍어주고.
슬슬 칠 레벨 리볼버 타이밍 약속의 시간이 왔거든요. 쟤 갔네. 왜 갔냐? 왜 저길 갔지? 빡쳤나? 라인전 하다가? 타이밍에 왔습니다. 이제 다음 박스쿨 들어오는 시점에 점화도 돌아오거든요. 블루를 먹으러 간 것 같은데 블루를 먹고 오는 타이밍을 노립시다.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아, 박스 잘못 깔았다. 이거 잘못 깔았다. 실수했다. 집 가세요. 설계 실수했다 이거. 아, 이건 무조건 잡는 각인데. 까비. 카직스가 <laughs> 폐지만 줍는데? 불쌍하네. 다음 궁극기 돌아오는 타이밍에 한번 또 노릴 수가 있어서. 저거 돌아다니네. 그러면 너만 더 고통스럽다. 뭐야 저거. 빡치냐? 에이, 빡치시냐고요. 엥, 안 아픈데. 너 이거 킬각이다? 말했다, 킬각이라고. 킬각이라고 말했는데. 점멸 써서 박스 밟는 기분이 어떠니? 아주 상쾌할 텐데. 얘는 그냥 로밍 갈 것 같은데? 아니고. 킬체해주네. 시골 합시다. 오우야. 타워는 나의 것. 우리 정글러가 블루를 준 적이 없는데 블루가. <laughs>
遅え。
아유, 이렇게 약하세요 제이슨님. <laughs> 너무 약한 거 아닙니까? 맞겠냐? <laughs> 제이슨은 어디를 못 가, 너는. 아유, 죽겠는데?
<laughs> 다 있었구나. 베인 뒤만 좀 봐줄게요. 녹턴이 bottom 밀고 있다. 밑에서, 아니 위에서 안 물리면 되는데 이제. 좋아, 잘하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 안 막냐? 미드도 막아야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너네 알거지야 임마. 궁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킬관여를 좀 해야 되는데. 쟤 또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약 올랐냐? 어, 잘못 써버렸다. 왜 이렇게 쪼개냐? 쟤들 밖으로 일체 나오질 않는데. 그냥 말려 죽이는 방법도 있긴 한데 쟤네를 밖으로 나오게 해야 되는데, 밖으로 나오게 해야 잘라 먹던가 하는데 지금 먹을 필요도 없고 얘네들 밖으로 나오게만 유도만 해도 괜찮은데 이럴 때 잘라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이럴 때 잘라 먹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도망가지렁이. 못 도망가지렁이. 도망가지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가짜지렁. <laughs> 가짜지렁. 궁금하게 이제 해가지고 밖으로 나오면 그때 잘라 먹으면 되거든요. 그렇게 안에서 땅 박혀 있으면. 나이스. 뚫기가 힘들면 나오게 하면 된다.
비트가 세 판이구나.